존경하는 시민여러분, 유월 십일 기준 영천시 코로나 십구 확진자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근 삼 일간 영천시는 확진자가 급격하게 증가하여 매우 엄중한 상황에 직면했습니다. 영천시는 유월 십일 삼 명, 유월 십일일 이 명, 오늘은 현재까지 육 명 등 삼 일간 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이어 일자별 확진자 발생 현황과 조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월 십일에 확진자는 삼 명이 발생했는데 문해동 공공휴게음식점 종사자이면서 학원 강사인 A씨와 이 명의 자녀로 확인되었습니다. 이들은 몸살, 발열, 인후통 등 의심 증상이 나타났고 유월 구일 자가진단 키트로 검사에 양성이 나오자 유월 십일 보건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영천시에서는 즉각 재난문자 이 회 발송, 해당 가게 및 확진자 이동 동선의 방역과 소독을 실시하였고, 자녀가 다니는 학교 교직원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전수조사도 실시했습니다. 시민들 중 유월 사일부터 팔일 공여덟 시부터 열한 시, 유월 구일 십육 시부터 이십삼 시, 유월 십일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십육 시에 문해동 공공휴게음식점을 방문하셨다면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신속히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유월 십일에는 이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그중 일 명은 앞서 확진된 문해동 공공휴게음식점 종사자의 배우자이며 다른 일 명은 비학원 영어교사로 역학조사 결과 해당 학원은 유월 십일 확진된 A씨와 같이 근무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유월 십일 오늘 현재까지 육 명이 발생했는데 그중 사 명은 비학원 학생들이며 나머지 이 명은 시중학교 방역 도우미와 그 배우자로 확인되었습니다. 영천시에서는 비학원과 해당 학교 등의 방역 소독을 실시함과 동시에 교직원과 학생 등 총 구백이 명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전수조사를 완료했습니다. 교육지원청 및 해당 학교와 협의해 확진자가 발생한 학교에 대해서도 원격 수업 조치가 이루어집니다.
먼저 영천중학교는 일 학년은 유월 십사일 하루만 원격 수업을, 이, 삼 학년은 유월 십사일부터 이 주간 원격 수업에 들어가며, 영동중학교는 전 학년이 유월 십사일 하루만 원격 수업에 들어갑니다. 영천고등학교는 일 학년은 유월 십사일부터 이 주간 원격 수업을, 이, 삼 학년은 유월 십사일 하루만 원격 수업에 들어가며, 영동고등학교는 일 학년은 유월 십사일부터 이 주간 원격 수업을, 이, 삼 학년은 유월 십사일과 유월 십오일 이틀 원격 수업에 들어갑니다. 영천여자고등학교의 경우 일, 이 학년은 기존대로 등교가 이루어지지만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에 따라 원격 수업의 여부가 결정됩니다. 삼 학년은 유월 십사일부터 이 주간 원격 수업에 들어갑니다. 시민여러분, 현재 영천시에서는 교직원 및 학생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전수조사, 이 주간 원격 수업 전환, 방역소독과 밀접 접촉자 자가격리 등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시민들께서는 당분간 외출을 자제해 주시고 손 씻기, 마스크 착용 등 생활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발열, 인후통 등 의심 증상이 있을 시에는 즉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 방문하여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